최근 수도권 지역에 폭탄 테러와 범죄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한화그룹을 비롯한 방산기업들을 소집하여 안보 문제에 대한 즉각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도대체 저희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슈퍼히어로 불꽃맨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정열정 씨는 신입사원 연수에서 최우수 평가를 받은 하나의 최우수 신입사원입니다.
신입사원이요?
저희가 팀워크를 통해서 시너지를 내야 합니다.
방어력? 불꽃맨의 방어력을 어떻게 하지? 케이 나인 자주포에 사용되는 것처럼 강한 화력이 필요할 텐데.
나는 우리가 만든 해군 전투체계를 활용해서 불꽃맨의 전투 및 통신체계를 재구성해봤어요. 불꽃맨이라. 그래, 한번 해보자.